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의 배우실 한자는 물건 품, 바람 풍입니다.
이네요. <clears throat> 이 품자는요, 이런 물건을 이렇게 많이 쌓아놓은 모습에서 이거를 이렇게 물건품이라고 만들었어요. 자, 볼게요. 자, 이거는 한자에서는 이 세 개가 나오면은 아주 많다는 의미를 갖고 있고, 이 세 개 나오면 참 많죠. 돌 세 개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수레가 세 개가 있고요. 이 세 개가 참 많이 나옵니다. 벌레도 마찬가지고, 그죠? 다 세 개가 나오죠. 나무도 마찬가지고, 그죠? 어? 그 다음에 별들도 이렇게 많다는 의미에서 이게, 이게 원래 별성을 만들어놓은 글자야, 이게. 이게 별을 보면 빛을 내지만은 열이 없는 빛을 내고요. 또 저 하늘에 있는 별은 굉장히 밝지만 밑에는 하나도 안 비춰줘요. 그래서 이거는 아주 맑다, 그죠? 그래서 별은 맑잖아요, 그죠? 아, 새벽에 한 세 시대가 일어나가지고 유튜브 한번 보시고 바깥에 한번 나가보십시오. 별 밝은 날은요, 정말 기가 찹니다. 초록초록하게. 이게 그냥 맑을 수가 있노. 어. 이게 원래 별이었어. 그런데 맑을 적어놓으니까 별성은 할 수 없이 이렇게 만들어진 거지, 그죠? 자, 이런 게 막 많은 거야. 이것도 물건을 많이 사는 모습에서 이게 뭐라 해냐면 물건품이다 했다, 그죠? 제가 항상 하는 말, 이 세상에는 물건 아닌 게 없다. 보이지 않는 것도 물건이다. 공기라든가. 그거 다 모든 것은 물건이다. 모든 것은 물건인데, 꼬물꼬물 하는 거는 무슨 물건이고, 꼬물꼬물 하는 거는 움직이니까 동물이죠. 푹 박혀 있는 거는 심어지시니까 식물이다, 그죠? 맞네. 모든 물건은요, 그런 거 있는 게 아니고, 꼬물꼬물이나 심어지는 건 크잖아, 살아있잖아. 이런 거 안 살아있잖아. 이런 것도 물건이란 말이야. 이걸 뭐라고 하면 무생물이란다, 그죠? 그죠? 어. 안 살아있는 거니까. 그래서 모든 물건이에요. 당신도 나도 다 물건이에요. 물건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란다? 물건물을 했죠. 모든 게 다 물건이니까 만 가지 있는 물건이 만물이에요. 그래서 이걸 만물물을 한다. 물건물. 그럼 나도 물건이고 당신도 물건이야. 야, 그래도 안 먹어요. 소도 물건, 돼지도 물건이고, 어, 이 전화기도 물건인데, 왜 우리가 이 사람이 이 물건 같이 취급할 수 있는 영장의 동물을. 그래서 이걸 뭐라 했냐면은 인물물, 인품품, 이렇게 합니다.
물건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가 한국을 빛낸 인물들, 어, 인물이 있어. 이때는 물건 맞지만 이거는 인물은, 인물이 된대요. 물론 움직이는 건 동물이고 식물이고 식물이라고 했지만, 근데 이 물론 이것도 마찬가지다, 이 말이야. 이것도, 아따, 그 사람 성품이 참 좋아. 다른 품자 찾지 말고 이 품을 찾으라, 이 말입니다. 예. 회사에서는 부장급 이상 된 사람들을 카드를 줘가지고 혹시나 직원들이 뭐, 뭐 하면은 부장이 품위를 좀 하라고. 품위 유지비를 주는데 그게 또 이랬다 이래. 품입니다. 이랬습니다. 그러면 다들 물건품, 물건품도 어떻게 써? 못 쓰고 이 어려운 이 품을 찾아낸다니까 이게 출품을. 아니야. 자기는 저, 아이고, 인터넷 찾아보고 이거 나오던데 하면서 컴퓨터를 뻥 붙이고 됐다. 지우고 이거 써라. <laughs> 그래서 이거를 우리 사람도 다 물건이 맞아요. 물건이 아닌 게 없다 결론이에요. 그래서 인품품이라고 우리가 붙여주고 인물은 물이라고 붙여줍니다. 우리 이제 사전 찾아보면 물건에 대한 글자가 엄청 많이 나오는데 물건 딱 정해진 거는 이 두 글자뿐이라는 걸 아시면 돼요. 하나 더 있어요. 뭐냐면 이것이 물건 건이죠. 요 세 자는 물건으로 씁니다. 물건이라든가 뭐, 뭐 이렇게 자 이것도 우리가 눈목이지만 물건목이 돼요. 우리 품목할 때도 목물 할 때도 그 되는데 그거는 막 놔두고 이 품과 이 물은 물건물과 물건품이라 해놓고 인물물과 인품품을 쓴다는 걸 아시면 돼요. 아, 그분 제 인품이 참 됐어. 이랬을 때는 인품, 품이 할 때 이래 쓴다는 거 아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물건의 종류는 품종이고 뭐 우리가 또 뭐 이런 말 있죠. 사람은 또 품격을 지켜야 된다. 그죠? 아, 이런 게 있다. 이걸 해요. 품격을 더 높이 말하면 뭐냐면 풍격이란 말도 풍격. 어. 이보다 더 높은 말이 풍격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풍격을 지켜야 됩니다. 자, 물건품 통과할게요. 자, 그 다음 바람풍을 보겠습니다. 자, 오늘 바람풍, 이거까지 여러분들 써도 제가 학생들한테 설명할 때도 얇게 했는데 우리는 확실히 하자. 저는 학생들한테 이게 뭐야 하고 물어봐요. 그러면 이거 벌레 충분하거든. 벌레 맞지요? 어, 벌레. 벌레가 바깥에서 자잖아. 자면은 그냥 자면 추우니까 낙엽을 하나 딱 덮고 자는데 그 위에 싹 지나가는 게 뭐게 하면 바람이라 그래서 이렇게 거짓말이고 이렇게 계속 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쓰면 애들이 알아들어. 이게 사급 시험에 서기가 나와요. 이게 이 바람 풍자가. 서기로 나온다니까. 그럼 애들이 다 이래놓고 이게 어? 이래 딱 써버리거든. 너 이리 와. 이 벌레 입을 어디 가서? 이러면 아! 한번 틀리는 놈은 안 들리겠죠. 자, 우리는 그, 이게 아니고, 응? 이게 배인데요. 이게 뭐예요? 돛이다, 그제? 돛을 담배가 뭐라고? 아, 돛담배야. 그 두 자로 말하면은, 한 자로 말하면은, 더, 범자가 있으니까 범선. 그러겠지. 뭐 이거를 그대로 갖고 와서 바람을 많이 받아야 이것이 돛이 될 거 아닙니까? 이게 돛범이었어. 돛범이었는데, 바람도 많이 받고 널리 받아야 되잖아. 그래서 무릇 범, 널리 범으로 써버린 거야, 이 글자를. 그러면 돛범 어떻게 된다? 또 천을 붙여. 이게 바로 돛범이 되는 거죠. 이 돛은요, 바람 받으려고 만들어놨지. 바람 받으려고 해놨지. 이 돛이 바람 받으려고 했지. 그래서 이 바람 받으려고 하는 게 돛이잖아. 바람 받고 푹 날아다니는 용이지. 풍운을 탄 용이 바로 여기 용이. 이게 뱀이가 크면 이무기가 되고 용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풍운을 탄 용을 이 풍을 썼다 이 말이야. 이게 바람을 썼어요. 자, 자, 그럼 됐고요. 하나 둘 하고 여기서 이게 들어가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이게 왔어, 그죠? 자, 쓰기 쉽게 해서 하나 둘 하고 자, 삐 해주고 이렇게 썼어요. 이게 바람풍인데 사실 이거는 풍, 바람에 날리는 구름을 탄 용이야. 그런 의미로도 많이 쓴다는 거 아시고요. 근데 바람인데 이 바람도 있잖아요. 바람도 굉장히 이게 뜻이 엄청 많다는 거야, 이 글자가. 자, 솔솔솔솔 불어보면 작은 바람도 있는가 하면은 큰 바람 태풍도 있고요. 또 옆집 아저씨도 바람 나가 또 저 날아가고 그런 바람도 있고, 저 아줌마 칠라말 고수치는 또, 또 노른 바람도 들어가서 가보고, 또 저야, 저 아가씨도 또 치마 흔들어가지고 이 춘바람도 나고, 바람이 엄청 많은 그런 바람도 있고 있잖아요. 이 바람이란 게. 또 바람은요, 이래 한번 가면 오나, 오나. 쑥 지나면 안 오죠, 그죠? 참, 우리 사십, 오십 대 선배, 선조들부터 쭉 밀어왔던 그런 했던 행위들이 있을 거야. 그거 다는 바람이야.
쫙 내려오기 때문에. 바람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그렇게 글자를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할아버지 때부터 쭉 해오는 그런 행위들이 있잖아요. 하는 행사, 문화, 막 그걸 짓거리를 하자. 짓거리들이 풍이야. 이걸 또 만들었어. 양반애들이 쭉 내려오는 것을 풍이라고, 일반 상민들이 쭉 내려오는 속이란다, 이 말이야. 뭐야? 풍속이 되죠. 풍속은 있잖아요. 틀리요. 양반들은 투어나 이래 하고 점잖게 활로 쏘지. 우리 상것들은 뭐 제기나 차고 뭐 땅 따먹긴 하고 뭐 그 맞대롱 이거 하고 그죠? 뭐 그런 거 하고 그거는 속이고, 이 풍은 진짜 그렇게 하는 게 양반들 하는 게 풍이었거든. 여러분 저 어디 가보면은 풍속촌 있나요? 없지. 무슨 촌 있노? 민속촌 있지. 백성들이 했던 그런 노래들이 있는 거야. 그게 민속촌이야. 풍속촌 없어요. 근데 뭐 고적길이 가보면은 민속촌 가보면은 옆에 투어 정도는 던질 수 있는 하나 만들어놨어. 그 원은 미니 한 거 아니었어. 어. 이제 관역하고 찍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그거는 미니 뭐 그건 뭐, 뭐 어려운 거 또 비싼 거 못해. 쉬운 거 그냥 막 <laughs> 했지요. 자, 그래서 민속촌을 만드는데, 그런데 이 풍과 속은 같은 개념인데 이거는 양반이 누구예요? 양반은 벼슬아치잖아요. 어. 벼슬아치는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 벼슬아치 한 집안에만 벼슬아치 하는 거야. 우리 할아버지가 뭐 영의정 했다가 뭐 나는 그냥 벼슬 주는 게 아니고 나도 시험 쳐야 돼. 그래 되면은 또 벼슬 주는데. 그 대신에 저 밑에 우리 집에 뭐 똥 푸고 하는 그 사람들은 시험 칠 자격이 없어요. 그게 언제 바뀌냐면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경장이 있었잖아요. 그때 그게 과거 제도가 폐지시켜보고 일반인들도 시험 칠 수 있는 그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공무원, 지금 현재 우리 공무원, 우리나라의 공무원이 다 못해가지고 이백만도 안 되더만 오천만 중에 현재 공무원은 옛날에도 그랬거든요. 우리 포항시가 지금 오십만인데, 예? 삼만 될란가? 공무원이? 그래 안 되거든요. 응. 그래 그 사람들이 양반이라고 보면 돼요. 그럼 양반이 지금 적잖아, 그죠? 그 사람들이 하는 게 풍이고 이건 속이다. 자, 바람풍은 말씀드린 대로 그런 바람 다 있고요. 또 유행, 유행이 또 바람대로 싹 가잖아요.
어, 내가 지금 뭐 얼마 안 살아봤지만 이 양복 같은 경우도 몇 번 바뀌더라고. 처음엔 이래 이 카라 부분이 열이 나오다가 나중에는 고단하게 나오다가 또 조금씩 더 줄어들어. 뭐 복고풍이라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네, 그런 바람도 있다는 거. 어, 바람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자, 이 바람 자체가 음, 이런 글자도 있다는 거죠. 이 자체가요, 이 다리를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주고, 자, 이게 바로 뭐라고? 태풍 태자단 말이죠. 태풍이라고 이 큰 바람이 아니고 이 바람 만들어놨어요. 태풍이 영어로 뭐죠? 어? 태풍이 영어로 뭐고? Typhoon. Typhoon이야. Typhoon이 여기서 가가 저거 만드는 거예요. 대만에서 학자가 우리 한자를 갖고 와서 영어권에서 쓰는 글자를 만드는 책이 있어요. 나 그 책을 못 구해봤는데 그 글자 단어가 천자가 넘는다고 하더만. 여기서 갖고 가는 거, 어. 그 한자로 가지고 적어도 못 만들게 한자를 우리가, 왜 우리 문화가 있잖아요. 한자 문화가 더 앞서니까 그거를 저거 갖고 가서 저 말로 만드는 게 많다는 거야. 저도 몇 개를 봤는데 제비가 뭐죠, 영어로? Swallow. 음, swallow인데 제비가 우리가 제비 연자가 있거든. 제비 연자 앞에다 붙여보면 입력 보면 빨년이거든요. 영어 빤다가 swallow요. Swallow. 다 갖고 오는 거야. 제비도 되지만 빨다가 되거든. 아, 그런 말같이 갖고 와서 쓰는 말이 많다는 거야. 음. 쉽게 일월 화수 목금토 이거 일주일 또 말해 음양 오이생 가갔잖아. 일월 화수 목금토 그죠? 일곱 개 아닙니까? 금수 목화토에다가 일월부터 시간 일곱 개 아닙니까? 뭐 다 갖고 온 거지. 그런 게 많다는 거야. 자, 바람풍은요, 그 자체가 부수죠? 나와 있나요? 예. 자, 통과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